반갑습니다. 요네입니다.
아, 반가워요, 미친 베이비들.
네, 오늘 게임이 뭐죠?
영웅 등장이에요.
이 게임이 뭐죠?
저번 영상과 같습니다. 그 주술회전 있죠? 그 저번 영상.
아, 일단 제가 쓰는 게 미도리하고, 예, 일단 토도로키를 캐릭터로 봐봅시다. 외형은 너무 못생겼군요.
키가 너무 못생겼어요.
일단 첫 번째 스킬.
일단은 Q 먼저 대시할 때 Q를 보여줄게요.
네. 오!
1번.
오! 2번.
그리고 3번.
3번.
그리고 저 한번 때려보실래요? 야! 얼기. 이어서 바로 아몬.
아! 오, 좋은데요? 제 것도 첫 번째는, 아니, 대시는,
얼마 안 해요?
오, 번개가 나가네. 두 번째. 이게 땅 데미지도 있는 거예요?
네.
두 번째는,
땅 데미지 조금 있어요. 조금. 아, 조금.
세 번째,
아.
네 번째.
아, 그리고 있잖아요. 요네님.
네, 여기, 아, 네.
여기 한번 서보실래요, 여기? 오!
도대체 10음이 얼마나 가는 거야?
아, 그리고 있잖아요.
네.
피가 마지막 딸피일 때 빠르게 나오고 2번이랑 3번 빼고.
네.
3번은 그냥 똑같고요. 이거는 점프할 때 바로 쓰면은 참 움직여요. 자, 때리지 마시고.
네.
1번. 응?
와, 멋진데요?
진짜 용은 없네요.
와, 멋있는데요? 그 다음에, 슬레이어란데, 이거 뭐야?
2번 딸피일 때.
뭐야, 이거?
주변이 얼음이 됩니다.
네, 일단 저의 첫 번째 스킨. 이게 약한 거예요, 강한 거예요? 이거?
강한 거죠, 콤보 슬기는. 아, 이건 약한 거죠. 아, 근데 캐릭터 중에서 얘가 제일 약해요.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
오이씨. 자, 여기서 한번 때려보실래요? 아!
자, 여기 TV도 있어요. TV맨, TV맨. 아, 왜 안 되지, 여기, 이거? 어. 아!
야, TV가 박살나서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아이, 싼 거예요.
얼마예요?
문제는 탓이야.
그러면 가로등도 가능하다.
우리도 안 되네.
자, 공개 연차. 우와.
아.
우와.
오, 어, 어. 오, 오, 뭐야?
자, 때리세요, 일단.
어,
일단 이 나무에서 한번 해봅시다. 이게 멀리까지 날아간다고?
나 정확히 저 나무에서 여기까지 날아왔어, 여기.
<laughs> 그만큼 모션이 일단
여기 코는요.
일단 콤보 보여줘.
공부는. 자, 알겠습니다.
인기 있는 이유가
아! 야!
오. 일단 제 것도 번지가 갑시다. Z R
1번이요?
R R 1번.
예. 아야.
뜨거워요?
아니요? 아! 제일 약한데요? 이게 제일 약한 거 아닌가요?
심지어 푸른 불꽃이면 엄청 뜨거운 거 아니에요?
빨간 불꽃이 엄청 뜨거우면 파란 불꽃으로 진화하긴 하는데.
일단 제가 미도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더
아, B에서 이거 S. 예, 예, 여기 죽었다, 예.
응.
예, I
일단 PVP를 하죠.
예. 그러면은 전 토도로키로 하겠습니다.
네.
네, 서로한테 보여줘야겠네요.
아이스에이지예요.
아오키지입니다. 아이스에이지가 아니라.
네, 일단 3, 2, 1, go.
제우. 오! 이게 선빵 때릴 때 있구나. 우와!
어!
반사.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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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아이스에이지! 맞고? 내가 막, 아니, 막는 게 아니라 맞네.
<laughs>
어이씨. 아니. 오, 나 어디까지 날아가?
어디까지 날아?
이야. 아! 일방적으로 쳐맞고 있어. 이야, 말스, 이지. 아이스. 아닙니다. 아, 네. 이야, 야, 야, 야. 뭐라? 아, 얼음청. 이야, 아이스. 에이. 얼음.
어, 어.
팽, 팽. 마지막입니다. 이야.
와, 진짜 강하네. 그러면 토도로키는 가격이 얼마인가요, 일단?
저도록이요?
네.
저도 몰라요. 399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249인데요.
아.
그러면 제 콤보가 알려드려.
막 때리기 뭐예요? 막 때리는 거라고 하세요, 그냥.
어떻게 알았지? 이 정도면 콤보 아닌가요?
아니. 피하지 못하고 때리는 게 그거 아닌가요? 이거는 그냥 막 때리는 거잖아요, 이 아저씨야. 때려! 얼음. 이게, 여기서, 한, 던져. 에임샷. 아. 아. 기업! 이게 바로 방어막. 어떠냐? 아야. 아. 여기를 일단 튀자.
어? 아!